그 말은 아이에게 해도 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저는 어른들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웃고 있었지만 공기는 분명히 달라지고 있었지요. 말 한마디를 꺼내기 직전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돌렸고 누군가는 눈을 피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요. 이 순간이 돌아갈 수 없는 선이 될 줄은요. 안녕하세요. 인생은 트로트입니다. 편안히 시청해 주시고 더 많은 영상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날 아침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서울 여의도. 회색 빌딩들이 줄지어 서 있는 거리였다. 유리 외벽에 비친 하늘은 유난히 차분했고 바람은 조금 차가웠다. 나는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11살이었다. 어머니 옆에 조용히 서 있었다. 어머니는 늘 그렇듯 말수가 적었다. 허리를 조금 굽힌 채 바닥을 닦는 손놀림은 익숙했다. 나는 그 모습이 부끄럽지 않았다. 다만 그날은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했다. 지훈아, 여기선 조용히 있어. 어머니의 낮은 목소리. 고개를 끄덕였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이상하게도 손바닥에 땀이 찼다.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귀가 먹먹해졌다. 숫자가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내가 있어도 되는 곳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는 몰랐다. 이 엘리베이터가 내 인생을 다른 방향으로 데려갈 줄은. 나는 말이 많은 아이가 아니었다. 학교에서도 그랬다. 괜히 눈에 띄는 게 싫었다. 집은 종로 끝자락 오래된 다세대 주택이었다. 겨울이면 창문 틈으로 바람이 들어왔다. 어머니는 늘 같은 말을 했다. 우린 괜찮아. 밥만 먹으면 돼. 그 말이 진짜라는 걸 나는 어릴 때부터 알았다. 어머니는 새벽에 나갔다가 밤에 돌아왔다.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다. 텔레비전 대신 책을 봤다. 책이 없으면 전단지를 읽었다. 버스 정류장 광고. 외국인 관광객이 들고 다니던 안내 책자. 버려진 종이들이 내 교과서였다. 처음엔 소리가 재미있었다. 나중엔 뜻이 궁금해졌다. 그 다음엔 왜 이런 표현을 쓰는지가 궁금해졌다. 어느 날부터였다. 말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사람의 위치가 바뀐다는 걸 느낀 게 시장 골목에서 외국인에게 길을 알려주다. 어른들이 나를 다시 보던 순간 그 눈빛이 아직도 기억난다. 쟤 좀 다르네. 그 말이 싫지 않았다. 그래서 더 조용해졌다. 더 많이 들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다. 복도는 조용했고 카펫은 푹신했다. 구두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았다. 문 하나가 열려 있었다. 안에서 낮고 빠른 목소리들이 흘러나왔다. 종이 넘기는 소리. 탁자 위에 무언가를 내려놓는 소리. 나는 그 문 앞에서 멈췄다. 어머니는 청소도구를 정리하느라 뒤에 있었다. 문 안을 잠깐 봤다. 긴 테이블. 양복을 입은 어른들. 그리고 테이블 위에 쌓인 두꺼운 서류들. 이상했다. 왜인지 모르게 그 종이들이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그때 한 어른이 나를 봤다. 눈이 마주쳤다. 잠깐이었다. 그런데 그 사람의 표정이 조금 굳어 있었다. 나는 시선을 피했다. 그리고 그 순간 가슴 안쪽에서 설명하기 어려운 느낌이 올라왔다. 이 자리에 내가 있어도 되는 걸까? 아니면 있어서는 안 되는 걸까? 그땐 몰랐다. 그 방 안에 서류 한 장이 내 인생을 건드릴 줄은. 그리고 더 이상했던 건 그 문을 닫기 직전 누군가 낮게 중얼거리는 말이 분명히 들렸다는 것이다. 애는 왜 데려온 거지? 그 말이 나를 향한 건지 아니면 다른 누군가를 향한 건지 끝내 알 수 없었다. 회의실 안 공기는 묘하게 가벼웠다. 서류가 산처럼 쌓여 있었지만 어른들의 표정에는 여유가 있었다. 이미 결론은 정해져 있다는 얼굴들이었다. 나는 문 옆에 서 있었다. 어머니는 바닥을 닦다 말고 나를 힐끗 보았다. 괜히 여기 데려온 건 아닌지 그 눈빛이 잠깐 스쳤다. 그때였다. 테이블 끝에 앉아있던 남자가 나를 보며 웃었다. 학생, 학교는 안 가고 여기 웬일이야? 가벼운 말투였다. 주변에서도 작게 웃음이 흘렀다. 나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 고개만 숙였다. 제 아들입니다. 어머니가 대신 말했다. 목소리는 최대한 낮췄다. 아, 그래요? 남자는 다시 나를 봤다. 이번엔 조금 오래. 똑똑해 보이네. 공부는 좀 하나? 질문은 웃음 섞인 농담 같았지만 나는 그 안에 다른 무언가가 섞여 있다는 걸 느꼈다. 네, 조금. 조금? 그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말은? 요즘 애들 영어 다 하잖아. 주변 시선이 나에게 몰렸다. 나는 갑자기 숨이 막혔다. 영어 말고도 몇 개 더 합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다.
그리고 곧 웃음이 터졌다. 아이고, 몇 개나? 설마 통역이라도 하게. 그 웃음이 나를 시험대 위에 올려놓고 있다는 걸 그땐 분명히 느꼈다. 그럼 이거 한번 봐줄래? 남자가 서류 하나를 내 쪽으로 밀었다. 진짜로 기대해서가 아니라 아이의 허풍을 꺾어보자는 표정이었다. 어머니가 급히 말했다. 아닙니다. 애가 아직. 괜찮아요. 그가 손을 내저었다. 재미로 보는 거죠. 서류를 짚는 순간 손끝이 차가워졌다. 글자가 눈에 들어왔다. 영어. 그리고 그 아래 한국어. 나는 한 줄을 읽고 다시 위를 봤다. 다시 한 줄. 이번엔 의미를 따라갔다. 뭔가가 어긋나 있었다. 아주 작게. 하지만 분명히. 왜 그래? 누군가 물었다. 나는 대답 대신 그 문장을 손가락으로 짚었다. 여기요. 목소리가 생각보다 떨리지 않았다. 영어랑 뜻이 좀 다릅니다. 웃음이 멎었다. 아주 잠깐이었다. 다르다니? 아까 웃던 남자의 표정이 굳었다. 영어는 노력한다는 뜻인데요. 나는 천천히 말했다. 한국어는 꼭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잠시 정적. 누군가 코웃음을 쳤다. 그게 뭐가 달라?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다음 줄을 봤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도요. 그리고 여기. 목소리가 회의실에 퍼졌다. 어른들의 시선이 바뀌는 게 느껴졌다. 농담이 아니게 되어가고 있었다. 지훈아. 어머니가 내 소매를 잡았다. 아주 약하게. 그 손이 떨리고 있었다. 그만하자. 나는 고개를 돌렸다. 어머니 얼굴이 창백했다. 여기서 튀면 안 된다는 걸 어머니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때 다른 쪽에서 낮은 목소리가 나왔다. 잠깐만요. 이번엔 웃음이 아니었다. 그 말이 맞는지 다시 봅시다. 서류가 다시 테이블 위로 돌아갔다. 사람들이 하나둘 진지해졌다. 분위기가 바뀌었다. 하지만 그 변화가 나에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아직 알 수 없었다. 어머니 손이 더 세게 잡혔다. 그 안에는 걱정과 두려움과 말하지 못한 부탁이 섞여 있었다. 나는 더 말해야 할지 아니면 멈춰야 할지 그 경계에 서 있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어디까지 가야 하는지는 아직 알 수 없었다. 회의실 공기는 더 이상 가볍지 않았다.
웃음은 사라졌고 서류가 넘어가는 소리만 남았다. 나는 자리에 앉지 않았다. 그대로 서 있었다. 아무도 나에게 더 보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나는 서류를 다시 들여다보고 있었다. 이상했다. 누군가 시킨 것도 아닌데. 눈이 멈추질 않았다. 문장 하나하나가 서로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같은 계약서인데 말이 다르게 숨쉬고 있었다. 여기서 멈추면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끝난다. 그 생각이 먼저 스쳤다. 어머니 얼굴이 떠올랐다. 괜히 나섰다가 불편해질 수 있다는 걸 나는 아이였지만 알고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이 고개를 들었다. 이대로 두면 누군가는 손해를 본다. 누군가의 삶이 이 종이 몇 장으로 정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구경꾼이 아니었다. 나는 펜을 집었다. 어른들 앞에서 아이 손에 펜이 들린 장면은 어딘가 어색했다. 여기요. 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번엔 아무도 웃지 않았다. 고개들이 동시에 움직였다. 이 조항요. 앞에서는 협의라고 되어 있는데 뒤에서는 통보로 바뀝니다. 말을 하면서도 심장이 빨리 뛰었다. 이제는 정말로 선을 넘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건 번역 차이일 수도 있잖아. 누군가 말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어머니의 숨소리가 들렸다. 아주 작게, 하지만 분명히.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돌리면 멈춰야 할 것 같았기 때문이다. 계속 말해. 처음 보는 어른이 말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무게가 있었다. 나는 그제야 이 방 안에서 내 말이 자리를 잡았다는 걸 알았다. 서류가 테이블 위로 더 모였다. 회의실 문이 닫혔다. 어머니는 밖으로 나가달라는 말을 들었다. 어머니가 나를 봤다. 말없이. 그 눈빛에는 믿음과 걱정이 섞여 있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생각보다 크게 들렸다. 그 순간 나는 혼자가 되었다. 이제 돌아갈 수 없겠구나. 그 생각이 조용히 내려앉았다. 어른들의 질문은 더 날카로워졌다. 내 대답은 더 조심스러워졌다. 말 한마디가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몸으로 느끼고 있었다. 그때 서류 맨 아래에서 작은 표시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아주 작아서 처음엔 넘길 뻔한 흔적. 나는 잠시 말을 멈췄다.
이걸 말해야 할지 아니면 아직은 모른 척해야 할지. 생각이 흔들렸다. 목표도 관계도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다. 이제 선택은 한 번 더 필요해 보였다. 하지만 어떤 쪽으로 가야 하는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회의실 문이 다시 열렸다. 사람들이 하나둘 들어왔다. 처음보다 훨씬 많았다. 공기는 무거웠다. 아무도 웃지 않았다. 물컵을 내려놓는 소리조차 크게 들렸다. 나는 자리에 앉아 있었다. 아이 혼자 앉기엔 너무 큰 테이블이었다. 어른들의 시선이 오갔다. 서류가 중앙으로 모였다. 화면이 켜졌다. 지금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낮고 단정한 목소리. 누군가의 손이 키보드를 두드렸다. 화면에 문서 수정 기록이 떴다. 시간, 날짜, 그리고 이름. 나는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느낌이 들었다. 이 시간대에 수정한 사람. 이 문구를 바꾼 사람. 한 줄씩 읽혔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건 내부에서만 가능한 작업입니다. 외부 번역 문제가 아닙니다. 회의실이 술렁였다. 의자가 삐걱거렸다. 말이 안 됩니다. 한 사람이 벌떡 일어났다. 그건 절차상 불가능해요. 그때 화면에 다시 이름이 떴다. 같은 이름. 여러 번. 이건 누군가 말을 잇지 못했다. 설명하시죠. 짧은 말이었다. 하지만 도망칠 틈은 없었다. 그 사람의 얼굴이 천천히 굳어갔다. 난 목소리가 갈라졌다. 회사 생각해서. 회사요? 다른 쪽에서 날카롭게 끼어들었다. 어느 회사 말입니까? 정적. 숨소리만 남았다. 나는 그 장면을 말없이 보고 있었다. 서류 속 문장보다 사람의 표정이 더 많은 걸 말하고 있었다. 그만하세요. 누군가 책상을 쳤다. 아이 앞에서 이게 뭡니까? 순간 모든 시선이 나에게로 왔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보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들리는 소리는 막을 수 없었다. 내가 뭘 안다고. 어른들 일에 왜 끼어들어. 고함. 의자 밀리는 소리. 문 여는 소리. 어디선가 어머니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다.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멈춰. 낮지만 단호한 말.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다.
누군가 깊게 숨을 들이켰다. 이건 끝난 일이 아닙니다. 그 말이 방 안에 오래 남았다. 나는 손을 내려다봤다. 아직 떨리고 있었다. 이제 정말 되돌릴 수 없다는 걸 몸으로 알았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도 느끼고 있었다. 아침 공기가 달랐다. 여의도 빌딩 앞 유리문에 비친 하늘이 조금 낮아 보였다. 나는 다시 그 로비에 서 있었다. 처음 들어왔던 날과 같은 곳이었다. 엘리베이터 앞. 숫자들이 차분히 올라가던 그 패널. 그날처럼 손에 땀이 나지는 않았다. 다만 마음이 묘하게 비어 있었다. 어머니는 예전처럼 청소도구를 들고 있었다. 바퀴가 살짝 끼익 소리를 냈다. 그 소리가 이상하게도 익숙했다. 괜찮지? 어머니가 물었다. 응. 짧게 대답했다. 그 말이 전부였다. 사건은 끝났다고들 했다. 회의실은 다시 정리되었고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다. 하지만 나에게는 끝난 것과 남은 것이 함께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지하철 창에 내 얼굴이 비쳤다. 조금은 달라 보였다. 어른이 된 건 아니었다. 그렇다고 아이로만 남아있는 것도 아니었다. 예전처럼 전단지를 읽었다. 버려진 종이들. 여전히 글자는 많았고 뜻은 서로 다르게 숨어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차이가 보일 때 마음을 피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여전히 바빴다. 다만 집에 돌아오면 예전보다 조금 덜 지쳐 보였다. 오늘은 어땠어? 어머니가 물으면 나는 길게 말하지 않았다. 그냥 그 말 안에 많은 게 들어있었다. 어머니도 더 묻지 않았다. 묻지 않아도 알고 있다는 얼굴이었다. 주말에 다시 그 빌딩 앞을 지나갔다. 일부러였다. 엘리베이터 앞에 잠깐 섰다. 그날 누군가 중얼거리던 말이 문득 떠올랐다. 애는 왜 데려온 거지? 이제는 그 말이 다르게 들렸다. 나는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았다. 그냥 돌아섰다. 밖으로 나왔다. 바람이 불었다. 차가웠지만 견딜만 했다. 어머니가 내 옆에 섰다. 청소도구는 없었다. 빈손이었다. 가자. 어머니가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앞으로 무엇을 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다만 말을 그냥 흘려보내지는 않겠다는 생각. 그 생각만은 분명히 남아 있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소리가 뒤에서 들렸다. 나는 그 소리를 듣고도 뒤돌아보지 않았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다른 공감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